슬로브핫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 이 사람에게는 아들이 없었어요. 아들. 아들이 없고 딸만 여럿이 있었는데 딸이 자그마치 다섯 명이 있었어요. 말라, 노아, 호글라, 밀가, 디르사, 이 다섯 명의 딸들이 있었습니다. 이 딸들은 슬로브핫의 믿음을 따라서 참으로 바르게 살았던 믿음의 딸들이었습니다. 어, 광야에서 그 사십 년 지내는 동안 한 번은 고라라는 사람이 모세와 아론을 반역을 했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반역을 해가지고 뭐 요즘으로 하면은 그냥 어 진짜 반역을 일으켰어요. 어, 모로, 저 모세하고 아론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고 가는 그런 지도자였는데, 그들이 뭐 투표해가지고 지도자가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명하신 그런 하나님의 대리자였습니다. 그런데 모세를 아론을 거역을 하고 반역을 했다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거든요. 근데 그런 때에 이 고라 자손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반역했던 그런 때에 이 슬로브핫은 그 무리에 조금도 끼지 아니하였다는 것입니다. 음. 그런데 이, 이 고라 자손 이 반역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했어요? 요즘으로 보면은 지진, 지진, 지진한 것 같아요. 땅이 쭉 갈라져 버렸어요. 땅이 쭉 갈라져 가지고 그 사람들이 땅속에, 고라 자손들이 땅속에 들어가가지고 막 쑥 매장되어 버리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가지고 막 이들을 살라버리고, 예, 그렇게 했지요. 어, 이렇게 큰 반역 사건 때 이 고라 자손들은, 아니, 저, 슬로브핫 이 가문은, 어, 그들의 그 반역에, 예, 가담하지 아니하고 정말 순수함을 지켰던, 어, 그런 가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슬로브핫은, 음, 그렇게, 어, 고대하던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를 못하게 됩니다. 못하고 광야에서 죽게 됐죠. 결국 그 광야에서 다, 사람들 다 이십 세, 어, 홍해, 아니, 저, 저, 뭐고, 어, 애굽에서 나왔던 사람들 중에서, 어, 이십 세 이상 된 그 장정들은 다 죽게 됐죠. 다 죽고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만, 모세도 죽고 아론도 죽고, 어, 광야에서 다 죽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다 죽다 보니 이 슬로브핫도, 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어, 죽게, 에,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죽는 거야 뭐 누구나 다 죽을 수가 있는데, 이 집에 이제 딸만 있다 보니까, 아들이 없다 보니까 이 가문을 이어갈 수 있는, 어, 자손이 끊어져 버린 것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요즘도 뭐 요즘은 옛날 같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요즘도 어 뭐 그런 것도 있기도 하죠. 그죠? 음? 옛날에 특히 이, 이 시대에는 이스라엘 지방에서는 아들이 없이 그 행위, 행위 아들이 없이 죽으면은 이, 이 그 아들의 대가 끊어져 버리잖아요. 그 아, 저, 그 아들의 대가 끊어진단 말이에요. 어. 어, 행위, 행위, 행위 대가 끊어져 버리잖아요. 근데 그 행위의 대를 끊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어, 그 동생이 형수하고 결혼해가지고 대를 이어가도록 그렇게 했는데, 이게 원래 지금 슬로브핫 시대에는 그거, 그런 제도가, 제도 자체가 없었어요. 없었어요. 없어서 이 슬로브핫도 대가 끊어지게 되는 그런 불행한 사태가 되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딸만 있어가지고는 아버지의 대를 잇지 못하는 그런, 어, 어, 위기에 놓이게 되었던 것이지요. 슬로브핫의 다섯 딸들은 아들이 없다는 이유로 자기, 어, 자기 아버지의 계보가 끊어지는 것이 너무나도 안타깝고 억울하고, 어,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달려온 아버지가 가나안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못했는데 딸들도, 어, 자손을 이어가지, 아버지의 대를 이어갈 수 없는 그런, 어, 경우가 생겼다고 생각하니까 이 딸들이 너무나도 억울한 것이죠. 억울해요. 자기들이 뭐 범죄해가지고 그러다면 모르겠는데 그러지도 않고 정말로, 어, 믿음대로 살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자기들이 딸이라는 그 이유만으로 아버지의 대를 이어가지 못하는 것이 너무나도 그들 입장에서는 받아들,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버지의 기업을 자신들이 받아서 이어가기로 마음을, 어, 정했습니다. 그래서 다섯 명의 딸들은 어, 회막 입구로 갔어요. 모세가 있는 회막 입구로 가고 그곳에는 모세 그리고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도자들 그리고 백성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뒤에 이제 모습 보이는 것은 제사장 복장이죠. 제사장 복장인데, 어, 슬로브, 슬로브핫의 딸들은 그들 앞에 서서 말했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왕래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여호와께 반역했던 고라의 무리의 가운데 끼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버지에게는 아들이 없고 딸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아버지에게 아들이 없다고 해서 그 이름이 집안에서 지워져 버릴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야 되겠습니까? 우리 아버지의 친척들에게 기업을 주실 때 우리에게도, 어, 아버지의 기업의 대를 이을 수 있는 그런 권리를 주십시오. 어, 어, 이것은 당시 법으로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어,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얘기를 가만 듣고 보니까, 어, 이거는 자기가 결정하기가 너무 어려우네요. 이 법대로 처리하면 안 되는데 안 된다 그렇게 말하기가 너무 좀 어려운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를 하면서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어, 이야기를 그대로 하나님께 어, 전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의 말이 옳다. 너는 그 아버지의 친척들에게 기업을 줄 때 그들에게도, 그 딸들에게도 기업을 주도록 하여라.
하나님께서 슬로브핫의 딸들의 억울함을 이렇게 들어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때, 이때 바로 새로운 법을 만들어 지키도록 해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여라. 어떤 사람이 아들이 없이 죽으면 그의 모든 재산은 그 딸에게 돌아가도록 그렇게 하여라. 슬로브핫의 딸들이 자신들의 그 사정을 말함으로 인해서 그 새로운 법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정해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새로운 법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딸도 없다, 아들도 없고 딸도 없다. 그러면은 그의 기업을 그의 형제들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아버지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그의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지라. 어, 룻기서에 보면 가장 가까운 친족이 어, 그 보아스 말고 또 한 친족이 더 있었죠, 그죠? 가까운 친족이 보아스 말고 한 친족이 있었는데 그 친족이 나는 그 기업을 물을, 무르지 않겠다, 내가 손해보기 싫다, 무르지 않겠다. 그러니까 보아스가 그러면 내가 두 번째니까 너 다음이 내니까 그럼 내가 그 기업을 대신 무르겠다 해가지고 자기 재산이 손해잖아요. 그 집에 이제 재산을 줘야 되니까 어, 빚진 거 다 갚아줘야 되고, 그래서 그, 그 집에 대를 이어주기 위해서 아들을 낳아줘야 된단 말이에요. 아들을 낳아줘야 되고 뭐 그런 것들이 있죠. 어, 그런 것처럼 대를 이을 수 있도록 이런 자 법을 하나님께서 제정을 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슬로브핫의 다섯 딸들의 간절한 요구에 귀를 기울여 주셨습니다. 그들이 아버지의 기업을 이어받고 싶어하는 마음을 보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그대로 응답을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아버지, 아버지의 기업을 물려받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기도를, 간절한 소원을 들으시고 응답을 해 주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슬로브핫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기도했던 것보다 더 많은, 더 좋은 그런 제도들을 허락을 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딸이 없으면 그 형제가 받게 해주셨고, 형제가 없으면 그 아버지의 형제가 받게 해주심으로써 어떠한 억울함도 어, 그들에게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법으로 정해주신 것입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의 그, 어, 간구를 들어주신 그 하나님, 오늘 우리의 간구도 들어주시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어, 말도 안 되는 그런 뭐 억지로 쓰면 안 되겠지만은 정말 우리가 볼 때 필요하다고 인정이 되어지고 이 소원 하나님께서 꼭 들어주시, 주셔야 된다는 그런 간절함이 있을 때 우리는 망설이지 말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은 슬로브핫의 딸들의 간구를 들어주셨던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구도 들어주시고, 그리고 또 슬로브핫의 딸들이 기도했던 것보다도 더 큰 제도를 주신 것처럼 우리가 기도했을 때 우리가 기도한 것보다도 더 좋은 것, 더 다른 것, 또, 새, 또 어, 새로운 것들을 우리에게 주심으로써 우리의 삶이 더욱더 풍성해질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실망하지 말고 또 안 주신다 해가지고 우리가 또 낙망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어, 하나님께서 안 주시는 걸 우리가 무슨 재주로 뭐 구하, 어, 어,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형편이 있더라도 낙망하지 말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선한 일이라면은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해보고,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늘 연결되는, 가까이 하는, 동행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복수 퀴즈. 오늘 할 사람 주인밖에 없는데. 자, 주은이가 복수 퀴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인이만 하기로 했습니다. 주인이 혼자만.